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새벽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아멘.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계속해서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아멘. 가장 처음에 있는 성경이어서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까지 있는데 이걸 암송을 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지금부터 해서 십이월까지 계속 십삼 절까지 또 이십칠, 이십 몇 절까지 해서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욥기 십칠 장 일 절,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욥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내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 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시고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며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같이요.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아멘. 엘리바스의 말 앞에 욥이 다시 대답하죠. 어, 대답, 욥의 대답은 엘리바스의 말에 이어집니다. 엘리바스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어, 이 욥에게 너의 지혜를 공박을 하죠. 공박을 하면서 조상 때부터 들려오는 지혜, 우리 그리고 내가 보고 듣고 내가 경험한 것을 지혜자들이 전해준 것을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너의 지혜는 헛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악인의 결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어, 처음에는 이 고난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고난을 가지고 얘기하는 그 이야기의 고난의 결론이 악함으로 죄 때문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서로의 지혜를 공방하는데, 어, 결국은 지혜 없음이 악한 자인 것처럼 너가 결국 몰라서 그렇지 네가 죄가 있다. 악인의 결말에 대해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 쭉 나와 있었지 않습니까? 경건하지 못한 무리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달아대니까 어, 이 모르는 말이 아닌데 그걸 욥에게 바로 적용시켜 지키니까 전혀 위로가 되지 않죠. 그래서 욥이 뭐라고 말하냐, 이런 말, 엘리바스가 바로 앞에 했던 말, 이 그 악, 악인에 대한 엘리바스의 평가는 객관적으로 지혜자의 말인 것 같지만 이것을 욥인 양 말하고 있는 그 말, 이런 말들 내가 들었는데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 위로를 줘야 되는데 재난을 준다는 거죠. 너희는 위로를 한다고 하는 말들이 다 고통스럽다. 말이, 말이 너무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죠. 형용모순이라고 하는데, 음, 예를 들면 우리가 그 뜨거운 국물을 마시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시원하다 그러죠. 시원하다. 예, 이 시원한 게 아니죠. 뜨거운데 그 뜨거움을 좀 더 표현할 수 있는 표현들을 형용모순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것처럼 재난을 주는 위로자, 고통을 주는 위로자란 말은 너희 말은 위로가 하나도 안 되고 너희는 말하면 말할수록 더 고통스럽다. 지금 내가 고통스러운데 위로하러 왔는데 이, 이 말이 내가 위로가 안 된다. 그러니까 왜 왔냐? 왜 왔냐? 그럴 거면 이 오지를 말지, 이런 말이에요. 꼭 그, 어, 상가집에 와가지고 혹은 병원에 와서 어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와서 그냥 함께 이렇게 있으면 되는데 그걸 또 분석하고 해석하고 너가 뭐 시집을 잘못 와서 그렇다, 뭐 장가를 잘못 가서 그렇다, 친구를 잘못 만나서 그렇다, 뭐 이렇게 저렇게 원인을 분석하면서 안다고 어, 하는 말, 이런 말들이 이제 재난을 주는 위로자다, 이런 말이죠. 고통을 주는 위로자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한다고 하는데 전혀 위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는 차라리 아무 말하지 않는 게 훨씬 더 나은데 꼭 한마디씩 거들더라고요. 그게 왜, 왜 말을 거드는가 곰곰이 생각하니까 이 이제 나이가 들면 이 몸은 좀 둔해지고 입은 가벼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말로 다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뭐 저희 집사람이 그 말을 좀 못하면 덜 미울 텐데 이 말을 잘해가지고 미울 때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말, 말로는 안 된다 이런 말 하는데 이 목사가 가진 병입니까?
행동으로 차라리 하는 게 낫죠. 밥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뭐 그 욥이 재 위에 앉았으니까 뭐 재를 좀 치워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 옷을 좀 덮어준다거나 이런 말 없는 행동이 훨씬 위로가 될 때가 있는데 이 말이 재난을 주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언어나 말을 쓸 때요, 뉘앙스나 의미가 잘못되진 않았는데 그냥 말투가 기분 나쁘게 할 때가 있죠. 사춘기 아이들을 가르치는, 돌보는 엄마들이 하는 말, 엄마들이 입을 떼서 자녀들과 말을 할 때 그 말 때문에 엄마 말을 왜 그렇게 하냐 이렇게 해서 기분이 나쁠 때가 있어요. 틀림없이 애가 잘못했는데 어휘를 잘못 쓰는 까닭에 이게 야단도 못 치고 되려 이제 구박을 받는 경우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부부싸움도 마찬가지죠. 뭐 조그마한 한 일로 갈등이 생겼는데 결국 그 갈등을 키우는 거는 말입니까, 행동입니까? 말이죠. 말이죠. 물론 막 폭력적인 행동을 행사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다수는 어떤 상황들을 표현하는 어휘가, 언어가 더 재난을 주더라라는 겁니다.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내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이 헛된 말이란 말은 바람의 말인데 사실 이제 영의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말, 리아흐라고 하는 말은 루아흐에서 나왔는데 영이거든요. 이 헛, 이, 이 속에 있는 말을 담아서 하는 것도 밖으로 나오는 말이 참 헛되게 나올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저나 여러분들이 언어를 쓸 때, 말을 쓸 때 내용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언어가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을 오늘 이렇게 마음에 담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이 되면 가을 정서가 이렇게 남아서 시를 쓰기도 하고 또 시적인 표현을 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전에 돌아가신 고 옥한흠 목사님께서 부교역자들이나 목회자들을 두고 쓰는 표현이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어휘력이 너무 부족하다. 목회자들이 설교를 할 때 쓰는 어휘를 이렇게 적어보면 몇 단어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을 좀 읽어야 된다. 문학책을 읽고 또 국어에 얼마나 우리나라 말에 좋은 형용사가 있고 좋은 어휘가 있는데 이 문장력이 딸리니까 거친 말, 투박한 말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위로를 주고 싶을 때는 내가 쓰는 말을 글로 한번 적어봐도 괜찮겠다. 그리고 또 부부 사이에도 가까운 사이에도 카톡으로 많이 하잖아요. 카톡으로 많이 하는데 신경 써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면서 문장을 만들어서 보낼 때는 뭐 괜찮은 문장도 있는데 막 이 소위 말해서 손가락에 모터가 달려가지고 막 두다다다다닥 써놓고 지우려고 하다가 백스페이스를 눌렀는데 엔터를 눌러가 확 날아가 버리면 진짜 큰일 나는 문장들이 <laughs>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쯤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는 게 필요한데, 말은 뱉으면 수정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엘리바스와 친구들에게 말하죠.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다. 그런 말 나도 할 수 있겠다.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이걸 헛된 말 리아흐라고 얘기합니다. 리아흐. 이제 마음과 마음 자리에 있어요. 마음은 통하는데 마음은 통하는데 머리를 흔들고 그럴듯한 말을 하는 거, 결국은 언어 능력 때문입니다. 마음이 없지 않은 것 같아요. 엘리바스도 빌닷도 소발도 욥을 정죄하려고 온 건 아니에요. 마음이 너무 짠해서 왔는데, 짠해서 왔음에도 불구하고 쓰는 말이 전혀 위로가 안 되니까 재난을 주는 위로자 같다, 이런 거죠. 가거라 그만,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되어버리는 겁니다. 저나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살면서요, 입 밖으로 나오는 언어에 한번 이렇게 이 필터를 걸고 정화 장치를 넣어서 똑같은 말도 좀 잘 말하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말을 이렇게 조금 신경 써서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저희 집에서는 말은, 말은, 말만 예쁘게 한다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닌데, 어쨌든 말은 잘해야 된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이거잖아요. 입으로 강하게 하고 입술의 위로로 근심을 풀었으리라. 마음과 마음은 통하는데 입술 때문에 위로가 안 되는 수가 있다는 거죠. 마음은 아는데, 마음은 아는데 그 말, 말이 마음을 가로막는 수가 있더라라는 거죠. 재난을 주는 위로자가 그 재난이 안 되게 하려면요, 마음이 아니라 입술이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나 여러분들 오늘 하루에 언어들을 좀 이렇게 써보면 좋겠고, 또 내가 쓰는 말이 누군가에게 참 이런 표현 있죠. 달달하다라는 말 있잖아요. 따뜻하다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말들을 써보는 거 참 괜찮겠다 싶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욥의 대답은요, 참 욥과 친구들의 대답의 특징 중에서 친구들은 욥을 향해서 계속 말을 하는데, 욥은 친구들에게 몇 마디 대화하다가 시선을 어, 하나님께로 돌리는 기도를 할 때도 있고, 독백을 할 때도 있고, 자기 혼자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칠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말하여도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내가 입을 닫고 있든지 입을 열고 있든지 이, 이 고통스러운 거는 너무너무 아프다. 그래서 탄식하듯이 칠 절부터 십칠 절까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모든 고통을 하나님께로 들고 갑니다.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며 칠 절에, 팔 절에도 주께서, 구 절 그는, 또 십 절 하나님이, 십이 절 그가 나를 꺾으시고, 십삼 절 그의 화살들이, 십사 절 그가 나를 치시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모든 고통의 문제를 친구들 앞에 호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욥이, 욥이 고난 가운데 있어도 욥이 고, 욥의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면 원인을 분석하고, 물론 원인을 알아야 원인을 알아야 해결책도 있지 않겠습니까? 원인을 분석하고 또 그 원인이 내게 있는지 무엇 때문인지 계속 해석하는 일에 에너지를 쓰지만, 욥은 어, 극심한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다. 이제 기도, 기도하려고 하는 거죠. 이 모든 고난은 하나님이 주셨으니 답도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에게 답이 있다. 그래서 마지막 십칠 절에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그러니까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 엎어져 있는 것이 성도의 삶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뭐 일이 안 풀리거나 고난을 당하거나 고통을 당하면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 계십니까? 나한테 왜 그러십니까? 두 번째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버리겠습니다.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버릴 그만큼의 자격이나 조건이 됩니까? 사람이 신을 버리고 사람이 신을 택하면 뭐 신이 상품이고 물건이고 뭐 신이 믿어주면 좋아하고 그런 거라면 주권이 사람에게 있죠. 그런데 신앙이라고 하는 것, 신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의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뭐 가나안 성도들 포함해서 어, 교회에서 상처를 받았다, 오늘 목회자에게, 장로에게 또 여러 가지 걸로 상처를 받았다라고 얘기하면서 누구에게 가장 큰 이 상처를 주냐면 하나님께 상처를 주는 거죠. 신앙을 버린다거나, 어, 신앙을 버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신앙을 버린다고 괴로워하지도 않아요. 세상 재미에 빠져버립니다. 그거는 진작부터 하나님을 믿고 싶지 않았다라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참 신앙이 있다면요, 어떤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교회를 떠날 수도 있고 또 어, 지역을 바꿀 수도 있고 또는 다른 목회자들의 지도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성도에게 있어서 신앙은요, 내가 버리고 붙잡고 할 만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셨으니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이 신앙을 놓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마음의 자세, 그걸 욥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애꿎은 하나님을 원망할 이유는 없지 않겠어요? 예전에 청년들 사역을 해보면요, 교회에 와서 청년들이 이제 서로 선난 선녀, 선녀들이 만나서 아유 괜찮겠네 하면서 이렇게 좀 사귄단 말이죠. 사귀다가 이제 결혼에 이르지 못하고 이제 그만 사귀어야 되겠습니다 하고 헤어지잖아요. 헤어지면 그냥 헤어지면 될 일인데 신앙과 헤어져요. 교회를 떠난단 말이죠. 이제 사귀다가 헤어졌으니까 이제 면목도 없고 좀 부끄럽고 그러니까 이제 교회를 떠나버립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나둘이 아니죠. 아니, 둘이 헤어졌는데 왜 하나님과 헤어지려고 하느냐 이런 거죠. 우리 삶 속에서 의외로 쉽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이렇게 외면하는 여러 요소 중에 내 뜻대로 안 될 때, 기도가 응답 안 될 때, 또 뭐 뭔가 간절히 요구하는 게 관철되지 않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어, 버리셨구나. 나도 하나님을 버린다. 이런 것들은 참 신앙 없는 행동에 지나지 않겠는가. 사도, 그 사도 바울이 아니라 다윗은 주께서 나를 칠지라도 나는 주, 주를 붙들고 주께 기도하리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욥의 이 표현을 통해서요, 두 가지 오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내 입술의 말이 누군가에게 이 차가운 겨울을 녹이는 따뜻한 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지 못할 거면 아무 말도 안, 안 되죠. 그러나 기왕 말을 하면 좋은 말 하면 좋겠다. 또 내가 지금 고난과 고통과 질병과 아픔 가운데 있다면 그 이 고난과 질병과 고통과 아픔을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병원에도 가야 되고 약도 먹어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와 자세를 늘 일관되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어, 주님만이 해결자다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재난을 주는 위로자라는 이런 표현들이 우리에게 어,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표현 때문에 더 고통스럽게 한다면 하나님 우리 입술에 재갈을 물리게 하시고 또는 우리 입술에 따뜻한 말로 어, 또 입술의 위로로 근심을 풀어주고 강하게 하는 선한 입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마디 한마디 말이 따뜻함이 되는 이 겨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고난과 고통과 아픔에 있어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본분이거늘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서운한 표현을 썼던 우리의 입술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 정결한 기도로 주께 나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삶을 두고 기도할 때 오늘 특별히 아픈 환자들 또 어, 이 독감과 고열이 많이 있나 보더라고요. 장염도 있고, 그래서 우리 성도들 위해서, 연약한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